그리스 신화, 판도라의 상자. 신들의 영역에서 신들의 왕 제우스는 인류에게 몹시 화가 났습니다. 타이탄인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를 거역하고 하늘에서 불을 훔쳐 인간에게 준 것이었습니다. 이 반란 행위는 인간을 강하게 만들었고 제우스를 크게 분노하게 했습니다. 그는 프로메테우스가 불을 훔친 것에 대해 벌하기 위해 그를 바위에 묶어 매일 독수리가 그의 간을 먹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프로메테우스가 창조한 인간에게도 불을 받은 대가로 벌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는 대장장이와 장인의 신 헤파이스토스를 불러 특별한 상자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이 상자는 아름다우면서도 위험한 것으로 세상의 모든 악을 담을 수 있어야 했습니다. 헤파이스토스는 그의 뛰어난 기술로 정교하고 아름다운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복잡한 디자인으로 장식되어 있었고 다른 세계의 빛으로 빛났습니다. 그러나 그 진정한 목적은 훨씬 더 사악했습니다. 제우스는 그 상자에 인간을 괴롭힐 수 있는 모든 악과 고통을 채웠습니다. 질병, 슬픔, 죽음 등을 말이죠. 그 상자가 목적을 다하도록 하기 위해 제우스는 그것을 인간에게 전달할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남자들이 저항할 수 없는 여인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는 올림포스 신들에게 인류의 몰락을 가져올 만한 아름답고 매력적인 존재를 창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헤파이스토스는 다시 도구를 들고 진흙으로 여인을 만들었습니다. 지혜의 여신 아테나는 그녀에게 베짜는 기술과 허리띠 치장을 주었습니다. 아름다움의 여신 아프로디테는 매력과 고통스런 그리움과 사지를 상하게 하는 상념을 주었습니다. 헤르메스는 호기심과 설득력 있는 말솜씨를 주었습니다. 카리테스와 페이토는 황금 장신구들을 주었고 호라이는 봄꽃의 화환을 주었습니다. 제우스는 그녀에게 모든 신들로부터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받은 자라는 의미의 판도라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판도라에게 봉인된 상자를 주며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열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본래 호기심이 많은 판도라는 그 상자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녀는 그 안에 어떤 비밀이 담겨 있는지, 왜 열지 말라고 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한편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에게 불을 준 후 제우스에게 발각되기 전 그는 제우스가 이 반란 행위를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우스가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이 보호하려 했던 인간들에게도 복수를 하기 위한 교활한 계획을 세울 것을 예견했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그의 형제 에피메테우스를 올림푸스 산의 외딴 곳으로 불렀습니다. 에피메테우스는 그의 이름이 뒤늦은 생각을 의미하듯이 충동적이고 종종 무모한 성격으로 유명했으며 신중하고 사려 깊은 프로메테우스와는 대조적이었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에피메테우스에게 조만간 제우스가 인간과 자신에게 큰 벌을 내릴 것이라고 긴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형벌에 프로메테우스의 형제인 에피메테우스를 이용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우스의 어떤 선물도 받아들이지 말라고 엄하게 경고했습니다. 아무리 유혹적이어도 그것은 인류의 파멸을 가져오기 위해 설계된 함정일 것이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에피메테우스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프로메테우스는 그의 눈에 의심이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형제의 충동적인 성격이 이 경고를 무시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판도라가 준비되자 제우스는 그녀를 지상으로 보내 프로메테우스의 형제인 에피메테우스를 만나게 했습니다. 그녀는 놀라울 정도로 아름다웠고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우스의 선물을 조심하라는 프로메테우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에피메테우스는 판도라의 아름다움과 매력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는 그녀를 아내로 받아들였고 그들은 한동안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판도라의 상자에 대한 호기심은 날이 갈수록 커졌습니다. 어느 날 판도라는 집안에 서 있었고 제우스가 준 상자는 그녀 앞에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상자는 정교한 디자인으로 장식되어 있었고 빛에 반짝였습니다. 판도라의 호기심은 날이 갈수록 커졌고 상자 안에 어떤 비밀이 담겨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녀는 제우스가 절대 열지 말라고 경고한 것을 기억했지만 유혹은 너무나 강렬했습니다. 어느 조용한 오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판도라는 상자를 자세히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손은 떨렸고 뚜껑을 만지며 손가락 아래의 차가운 표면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잠시 망설였고 가슴 속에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깊은 숨을 들이쉬며 판도라는 천천히 뚜껑을 들어 올렸고 기대에 찬 눈이 커졌습니다. 뚜껑이 열리자 어두운 소용돌이치는 안개가 상자에서 빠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판도라는 숨을 헐떡이며 자신의 행동의 심각성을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안개는 다양한 형태의 고통으로 변했습니다. 판도라는 공포에 질려 바라보았고 어두운 안개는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며 소용돌이치고 뚜렷한 형체로 응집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나타난 것은 질병이었고 창백하고 병든 안색과 움푹 들어간 눈을 가진 무시무시한 형체였습니다. 그것은 느리고 기어가는 듯한 움직임으로 공기를 오염시키는 보이지 않는 독기를 퍼뜨렸습니다. 판도라는 공기가 무겁고 악취가 나는 것을 느꼈고 마치 생명의 본질이 빠져나가는 듯 했습니다. 다음으로 나타난 것은 절망이었고 주변의 모든 빛을 흡수하는 듯한 그림자 같은 형체로 깊은 어둠을 드리웠습니다. 그 존재는 숨막히게 했고 판도라의 마음을 짓누르는 절망감을 가득 채웠습니다. 절망은 소름 끼치는 메아리 같은 목소리로 끝없는 고통을 약속하며 귀에 속삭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슬픔이 나타났고 누더기 옷을 입고 피눈물을 흘리는 형체였습니다. 그 울음소리는 가슴을 찢는 듯한 비탄의 울부짖음으로 가장 깊은 슬픔과 공명했습니다. 슬픔은 해골 같은 손을 뻗어 차갑고 무감각한 손길로 모든 것을 만졌습니다. 판도라는 모든 기쁨이 사라진 듯한 압도적인 슬픔의 물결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방은 이러한 고통의 형상들로 가득 찼고 각각이 이전보다 더 무서웠습니다. 판도라는 자신이 세상에 풀어놓은 것의 엄청난 규모를 깨닫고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녀는 상자를 닫으려고 했지만 손이 너무 떨려서 뚜껑을 제대로 잡을 수 없었습니다. 절망 속에서 그녀는 도움을 외쳤지만 그녀의 간청을 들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악들은 계속해서 쏟아져 나와 그녀의 집을 넘어 바깥 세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판도라는 무릎을 꿇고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파괴가 펼쳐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그녀는 상자에 남아있는 희미한 빛을 발견했습니다. 마지막 절박한 노력으로 그녀는 안을 들여다보았고 작지만 빛나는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희망의 존재는 혼란 속에서도 평온과 안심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판도라는 희망을 꽉 붙잡고 그것이 인간이 견딜 수 있도록 도와줄 유일한 것임을 알았습니다. 판도라의 행동은 세상을 영원히 바꾸었지만 희망은 새로운 현실에 대처할 방법을 제공했습니다.